안녕하세요. 저는 건강검진 예약을 하고 싶어요.
네, 어떤 검사를 원하시나요? 혈당과 갑상선 검사도 필요하신가요?
네, 두 개 다 필요해요. 지난번 검사 결과가 좀 이상했거든요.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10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欢迎来到每天学生韩文，每天10分钟，跟我们一起轻松又有趣地学习韩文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검진 예약을 하고 싶어요.
네, 어떤 검사를 원하시나요? 혈당과 갑상선 검사도 필요하신가요?
네, 두 개 다 필요해요. 지난번 검사 결과가 좀 이상했거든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엔 제대로 관리하면 더 좋은 수치가 나올 거예요.
정말요? 최근에 단 음식을 줄이려고 노력했어요.
그거 아주 잘하셨어요. 그래도 가끔 케이크의 유혹은 위험하죠.
맞아요. 지난주에 생일 파티에서 또 무너졌어요.
특별한 날에는 괜찮아요. 평소 식습관이 더 중요해요.
평소엔 정말 조심하고 있어요. 집에서 매일 아침 혈당도 재요.
정말 성실하시네요. 다음엔 혈당계에 커피라도 올려두는 건 어때요? 농담이에요.
하하, 그러면 제 상태가 카페인 충전으로만 떠오르겠네요.
그럼 오늘 검사는 금식하셔야 해요. 물만 마시세요.
네, 새벽부터 정말 힘들었어요. 냉장고가 저를 유혹했죠.
검사 끝나면 맛있는 아침 꼭 드세요. 그리고 결과는 다음 주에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검진 예약을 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검진 예약을 하고 싶어요. 您好，我想预约健康检查。 예약, 预约。
네, 어떤 검사를 원하시나요? 혈당과 갑상선 검사도 필요하신가요? 네, 어떤 검사를 원하시나요? 혈당과 갑상선 검사도 필요하신가요? 好的，您需要做哪些检查？血糖和甲状腺检查也需要吗？ 혈당, 血糖。
네, 두 개 다 필요해요. 지난번 검사 결과가 좀 이상했거든요. 네, 두 개 다 필요해요. 지난번 검사 결과가 좀 이상했거든요. 对，我两项都要。上次检查结果有点异常。 결과, 結果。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엔 제대로 관리하면 더 좋은 수치가 나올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엔 제대로 관리하면 더 좋은 수치가 나올 거예요. 别担心，如果这次好好管理，数值肯定会更好。
수치,
数值。
정말요? 최근에 단 음식을 줄이려고 노력했어요.
정말요? 최근에 단 음식을 줄이려고 노력했어요.
真的吗？最近我努力少吃甜食了。
단 음식, 甜食.
그거 아주 잘하셨어요. 그래도 가끔 케이크의 유혹은 위험하죠. 그거 아주 잘하셨어요. 그래도 가끔 케이크의 유혹은 위험하죠. 做得好，但偶尔还是很难抗拒蛋糕的诱惑吧。유혹, 유혹.
맞아요. 지난주에 생일 파티에서 또 무너졌어요. 맞아요. 지난주에 생일 파티에서 또 무너졌어요. 是啊，上周生日派对又破功了。
파티.
派对.
특별한 날에는 괜찮아요. 평소 식습관이 더 중요해요. 특별한 날에는 괜찮아요. 평소 식습관이 더 중요해요. 特殊日子可以，平时的饮食习惯更重要。 식습관, 饮食习惯.
평소엔 정말 조심하고 있어요. 집에서 매일 아침 혈당도 재요. 평소엔 정말 조심하고 있어요. 집에서 매일 아침 혈당도 재요. 我平常真的很小心，还每天早上在家量血糖。재다, 测量。
정말 성실하시네요. 다음엔 혈당계에 커피라도 올려두는 건 어때요? 농담이에요. 정말 성실하시네요. 다음엔 혈당계에 커피라도 올려두는 건 어때요? 농담이에요. 您真认真。下次要不要把咖啡放在血糖机上试试？开个玩笑啦。 농담, 玩笑。
하하, 그러면 제 상태가 카페인 충전으로만 떠오르겠네요. 하하, 그러면 제 상태가 카페인 충전으로만 떠오르겠네요. 哈哈，那血糖机可能只会显示我充满咖啡因。 카페인, 咖啡因。
그럼 오늘 검사는 금식하셔야 해요. 물만 마시세요. 그럼 오늘 검사는 금식하셔야 해요. 물만 마시세요. 那今天检查前必须空腹哦，只能喝水。这样子。 금식. 空腹。
네, 새벽부터 정말 힘들었어요. 냉장고가 저를 유혹했죠. 네, 새벽부터 정말 힘들었어요. 냉장고가 저를 유혹했죠. 是的，一大早就忍得很辛苦，冰箱一直诱惑我。 냉장고, 冰箱。
검사 끝나면 맛있는 아침 꼭 드세요. 그리고 결과는 다음 주에 알려드릴게요. 검사 끝나면 맛있는 아침 꼭 드세요. 그리고 결과는 다음 주에 알려드릴게요. 检查后务必要享受美味早餐。检查结果下周通知您。 결과, 结果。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검진 예약을 하고 싶어요.
네, 어떤 검사를 원하시나요? 혈당과 갑상선 검사도 필요하신가요?
네, 두 개 다 필요해요. 지난번 검사 결과가 좀 이상했거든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엔 제대로 관리하면 더 좋은 수치가 나올 거예요.
정말요? 최근에 단 음식을 줄이려고 노력했어요.
그거 아주 잘하셨어요. 그래도 가끔 케이크의 유혹은 위험하죠.
맞아요. 지난주에 생일 파티에서 또 무너졌어요.
특별한 날에는 괜찮아요. 평소 식습관이 더 중요해요.
평소엔 정말 조심하고 있어요. 집에서 매일 아침 혈당도 재요.
정말 성실하시네요. 다음엔 혈당계에 커피라도 올려두는 건 어때요? 농담이에요.
하하, 그러면 제 상태가 카페인 충전으로만 떠오르겠네요.
그럼 오늘 검사는 금식하셔야 해요. 물만 마시세요.
네, 새벽부터 정말 힘들었어요. 냉장고가 저를 유혹했죠.
검사 끝나면 맛있는 아침 꼭 드세요. 그리고 결과는 다음 주에 알려드릴게요.
예약, 预约.
혈당, 血糖.
결과, 結果.
수치, 数值.
단 음식, 甜食.
유혹, 诱惑. 파티,
派对.
식습관, 饮食习惯.
재다, 测量.
농담, 玩笑.
카페인, 咖啡因.
금식, 空腹.
냉장고, 冰箱.
결과, 结果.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感谢收看我们的影片，请记得按赞、分享并订阅我们的频道。